다울아이TV.
자, 지금부터 내 아기에 대한 아기의, 내 아기의 먹성, 남의 아기 신경 쓰지 말아요. 어, 뭐 소아과 선생님이 무조건 팔백 먹어야 된다. 뭐 그거 틀린 말 아닙니다. 맞는 말인데요. 팔백을 안 먹어도 되는 애들도 있어요. 보통은 칠백, 뭐 칠백오십도 아니야. 칠백에서 팔백오십을 꾸준히 먹으면 아기가 정상적으로 먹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아기가 잠이 좀 많은 경우에는 육칠백 먹어도 애기가 되게 잘 커. 근데 잠이 너무 없는 경우에는 팔구백 먹어도 약간 체중이 덜 클 수도 있어요. 그거는 애기의 체질이라는 거죠. 자, 엄마들 하늘색으로 색칠되어 있는 부분은 아기가 좀 덜 먹는 기간에 속해요. 그래서 우리 아기의 출생 일수를 지금 보시면서 우리 아기가 지금 잘 먹는 기간에 속하는지 덜 먹는 기간에 속하는지를 보세요. 임신 주수 삼십팔 주 이상 된 아이들은 다 여기에 속하고요. 삼십오 주 출산된 한 아이들은 약간, 예, 좀 더 늦게 간다고 보시면 돼요. 네. 원더윅스는 태어난 날 기준인데 임신 주수 삼십팔 주 이상은 다 맞아요. 자, 그런데요. 애기가, 우리 애기가 체중 성장이 엄청 빨라요. 뭐 출생했을 때 오십 퍼센트였는데 현재 막 구십 퍼센트야. 그러면 이 성장급등기 원더윅스 다 땡겨옵니다. 자, 대부분은 출생했을 때 이제 요렇게 먹기 시작하면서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요. 쭉 갑자기 올라갑니다. 네, 조리원 나와도 애가 되게 잘 먹죠. 그러다가 삼십 일경에 잠깐 멈췄다가요. 갑자기 여기서 막 급등을 해요. 쫙 올라가다가요. 갑자기 확 떨어지고 또 올라가다가 확 떨어지고 올라가다가 떨어지고 올라가다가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갑니다. 아기들이 보통 여기서 기기를 시작하거든요. 기기를 시작하면은요, 아이들이 뭐 굉장히 많이 잘 먹어요. 자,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데 어떤 아이들은요, 쫙 올라가서요, 쫙 올라갔다가 휘청 막 이런 등락이 큰 아기들도 있어요. 와, 이게 등락이 큰 아기들도 있어요. 이런 엄마들 멘탈 관리가 어렵죠. 어, 애가 급등기만 되면 막 천백을 먹어. 근데 막 정체기만 되면 막 육백 먹고 말아. 막 이렇게 등락이 되게 큰 아기들도 있어요. 그리고 어떤 아기들은요, 그냥 매번 여기서, 여기서 왔다 갔다 맨날 육칠백이야. 맨날 육칠백이야. 엄마들이 막 답답한 거야. 그나마 여기서 칠백 먹을 때 행복했는데 갑자기 여기서 오백오십 먹으면 막 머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 막, 어, 다른 애들 팔백 먹는데 우리 애기는 왜 오백오십 먹어. 근데 그런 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아기 섭취량은 무조건 up down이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Up down이. Up down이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애기가 오십 퍼센트에 태어났는데 갑자기 구십 퍼센트가 되었어요. 팔십 일에서 백 일 사이 오는 성장 급등기가 막 칠십 일에 오기도 하고 육십 일에 오기도 합니다. 그거는 우리 아이의 패턴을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엄마들이 수유 기록해 놓은 거 있죠? 그럼 수유 기록해 놓은 거를 잘 찾아봐. 아, 우리 애가 그러면 아, 우리 애기는 좀 빨리 자는, 빨리 크는 애기구나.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이 좀 땡겨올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오십 일 때는 그렇게 먹을 수 있지만 이제 육십 일 넘으면 떨어질 수 있어요. 아기들이요.
자, 육십 일을 기점으로 빠르면 오십 일까지는요. 대부분 뭐예요? 대부분 다 성장 급등기예요. 거의 성장 급등기예요. 그래서 오십 일까지는 애들이 되게 잘 먹어요. 대부분 다 잘 먹어요. 이제 건강이 별로 안 좋은 아기들이나 뭐 약간 다른 이슈가 있는 아이들 빼고는 사실 굉장히 다 잘 먹어요. 그래서 엄마들이 이때 뎁다 먹여. 애가 원하는 대로 싹 다 먹여. 그러면 나도 모르게 이렇게 up down이 큰 아기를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아기가 원한다고 다 먹이는 것도 사실은 아닌데 어떤 상한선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상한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천 밀리리터 이상 먹이지 말라 그러잖아요. 그러면 되도록이면 천 밀리리터는 안 넘어가야 되는 거죠. 근데 내가 수유량을 줄이겠다고, 우리가 천 밀리리터만 수유량을 줄이, 줄이겠다고 한 번 먹을 때 원래 우리가 백이십을 먹는 애기인데 막 백씩 먹여. 그러면요, 애기가 못 견뎌요. 차라리 포만감 있게 먹이고 수유텀을 약간 벌려주는 게 더 이로워요. 자, 그래서 이런 up down은 무조건 정상이다. 그러면 돼요. 자, 그러면 애기가 육십 일부터 변화를 합니다. 왜 육십 일부터 변화할까요? 애기가 육십 일부터요. 엄마 행동 예측하고 판단하고 싫으면 안 하고 좋으면 잘하고 피곤하면 너무 피곤해서 아무것도 못하고 이렇게 돼요. 신생아기를 완전히 벗은 거예요. 우리가 신생아라고 하면은 생후 삼십 일까지거든요. 그러면 삼십 일 이후에 한 삼십오 일부터 거의 오십 일까지 거의 이 주 동안은 아기가 성장 급등기예요. 그러니까 엄청 잘 먹어요. 근데 성장 급등기 때 특징이 뭐예요? 무조건 낮잠이 줄어요. 성장 급등기 때 완전 낮잠이 줄어요. 근데 엄마들이 애가 너무 안 자니까 계속 먹여. 먹으면 자겠지, 먹으면 자겠지. 아유, 그건 안 되지. <laughs> 먹으면 자겠지, 먹으면 자겠지. 그건 아니에요. 이제 애기가 육십 일 이후부터는 진짜 완전히 변화한다니까요, 엄마들. 근데 애기를 육십 일이 지난 애기를 데리고 아직도 신생아처럼 키우시면 안 돼요. 진짜 안 돼. 그래서 자, 기상하자마자 애기는 배 안 고파요. 육십 일부터 오십 일부터일 수도 있어요. 체중성이 너무 빠르면 오십 일부터도 그래요. 기상하자마자 배고프지 않습니다. 엄마들. 음. 기상하자마자 배고프지 않아요. 자, 젖물잠은요, 수유양이 많으면 절대 생기지가 않아요. 그래서 모유수유맘들 모유양이 애매모호하게 적으면 젖물잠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아기가 그걸 못 놔요. 못 놔요. 그리고 젖을 물려놓고 자꾸 엄마도 자고 아기도 자고 이러면 젖물잠은 당연히 학습돼서 생기는 거예요. 네, 자, 젖물잠은 젖을 물다가 잔다고 다 젖물잠이 아니고 유두가 입에 있어야지만 잠을 잘 수 있는 아기가 젖물잠이기 때문에 먹다 자는 거는 모유수유에 있어서 당연한 일입니다. 네, 어, 밤에 자는 내내 유두를 입에 넣고 자겠다. 그게 젖물잠이에요.
자, 육십 일이 지나면요, 완전히 소화가 되었을 때만 수유양을 다 먹어줘요. 그러니까 기상하자마자 뭐 진짜 배고프면 울 수도 있죠. 하지만 울었는데 달래. 어, 달랬더니 좀 있다가 잘 먹어. 그러면은 기상하자마자 우는 거는 기상했으니까 우는 거죠. 어, 근데 기상하자마자 먹였더니 깨작거려. 그리고 그 다음 수유텀이 고작 두 시간밖에 안 돼서 애가 막 그때 막 배고프다고 난리를 쳐. 그러면 아까 조금 먹었다는 거예요. 기상하자마자 먹으니까 별로 배 안 고파가지고 대거 먹었다는 거예요. 엄마들 아침에 일어나시면 식사가 제대로 되세요? 우리 아기도 이제 점점 우리 성인처럼 그렇게 변화해가는 거예요. 우리가 열두 시에 점심을 잘 먹었는데 두 시에 과장님이 샌드위치를 돌리면 그 과장님 샌드위치 지금 먹을 거예요? 안 먹는다니까요. 언제쯤 주면 센스 있는 과장님이 될까요? 오후 네 시 반쯤. 너무 출출하고 너무 허기지고 막 입에 막 뭐 넣고 싶은데 딱 샌드위치 돌려면 어 센스 완전 센스. 어 그러면 그때 샌드위치 다 먹어버린다는 거지. 그런데 엄마들은 엄마들 혼자 머릿속에서 계산한다는 거예요. 우리 애기가 아까 모유를 원래 이십 분 빨았는데 오 분밖에 안 빨았어. 그러면 엄마 혼자 애가 배가 고플 텐데 정말 배가 고플 텐데 이렇게 생각해. 이런 거야. 아기가 오전 열 시에 수유를 했어요. 근데 오 분밖에 안 빨았어. 근데 열 시에 수유를 했는데 열한 시에 소변이 막 어마무시하게 나왔어요. 막 소변이 막 흥건하게 나왔어요. 근데 그거는 엄마들이 안 쳐다보는 거야. 오 분만 생각해. 그래서 <laughs> 애가 열두 시에 약간 졸리니까 막 이러고 있었어. 그러면은 이게 졸린 걸로 보여야 되는데 혀를 달싹거리는 거 봐도 눈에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럼 혀를 달싹거리는 거 어떻게? 먹일라 그래. 그럼 애가요, 조금 빨다가 아! 막 이렇게 해버려요. 왜냐면 자기는 배부르거든. 왜 소변 안 봤어? 소변. 소변 흥건하게 나왔잖아. 먹고 나서 한 시간 반, 뭐 한 시간 만에 막 어마어마하게 나오는데 그걸 왜 안 보는 거야. 애기가 체중이 늘면서요, 힘이 좋아져서요, 수유 시간이 막 단축돼요. 빠르게 되게 잘 먹어요. 네. 엄마들 칠 킬로그램 아기들 수유 시간이 한쪽 가슴당 삼, 사 분? 총 칠 분? 응. 아, 젖병으로 이백 밀리리터도 뭐 오 분 안에 땡기는데요. 음. 그러니까 이거를 잘 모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애기한테만 먹이려고 그러니까 애기, 애기가 진짜 졸린 순간에, <laughs> 진짜 졸린 순간에 재워야 되는데 재우지 않고 먹이려고 그러니까 얘가 그때 잠이 쪽잠 딱 잘라 그랬는데 엄마가 수유를 하니까 탁 깨버렸어. 그러면은 그 잠깐 오 분 딱 존 것 때문에 뒤에는 잠을 못 자고 막 화가 나가지고 막 화를 막 내고. 그러니까 엄마들 있잖아요. 애기가 배고플 때 알아서 잘 먹어요. 그러니까 오전에 덜 먹고 오후에 많이 먹는 애가 있고 오전에 많이 먹고 오후에 덜 먹는 애기가 있어요. <laughs> 어, 그리고 낮에는 대강 먹다가 저녁에 왕창 먹는 애기가 있어요. 우리 애기의 특징을 알아야지. 근데 엄마 혼자 막 계산 세 시간 텀이고, 어, 얘가 오전에 이십 분을 빨았는데 지금 오 분밖에 안 빨았으니까 덜 먹었고, 난 이걸 그냥 두면 안 되고 기회를 봐서 무조건 더 먹여야 얘가 낮잠을 잘 잘 거고, 낮잠 안 자도 되는데 좀 덜 자도 되는데, 막 이런 내 머릿속에 막 지진이 나 있는 거예요. 왜 지진이 났어요? 쇼츠, 릴스 아주 그냥 짧은 영상을 봐가지고 그게 다예요. 그러니까 엄마들 내가 아는 게 다다라고 생각하면 그 너무 어, 불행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네, 현상을 보고 해석하고 다시 사유해서 아, 너가 원한다면 내가 이렇게 수용해줄게. 약간 이런 식의 자세가 나와야 되는 거죠, 엄마들. 밤수유는요, 육십 일 이후에 두 번 할 수 있는데요. 이 밤수유 일 회는 반드시 팔십 일경 이후부터는요, 밤수유 일 회만 해야 합니다. 네, 근데 이 팔십 일에서 백 일 사이에 한 일 주 정도 성장급등기가 있거든요. 요때 잠깐 너무 많이 먹기, 많이 먹, 많이 먹고 싶어 하니까 밤중 수유가 부활할 수는 있으나 이때 부활한 걸 유지하시면 안 돼요. 네. 엄마들 야식 두 번 드시면 어때요? 야식을 두 번 드시면? 아침 식사 하실 거예요? 점심 식사 하실 거예요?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럴 사람 없죠. 우리 애기도 사람이에요. 네. 밤중 수유는요, 밤 아홉 시부터 새벽 네 시 사이를 제가 말합니다. 이거는 다른 코칭자들하고 좀 달라요. 그래서 네, 밤중 수유 두 번 하시는 거는 어, 백이십 일 이후에도 밤중 수유를 두 번 한다. 그러면 낮에 잘 먹을 리가 없고, 어, 낮에 낮잠을 줄여가는 것보다는 짜증이 분명히 많을 겁니다. 네, 왜 그럴까요? 엄마들 밤에 요즘에 모기 많죠. 네, 저도 어제 밤에 모기 때문에 모기 잡느라 한번 깼거든요. 그랬더니 아침에 일어났더니 그 모기 겨우 오 분 만에 네, 잡았는데요. 그 오 분 깨서 왔다 갔다 했더니 어때? 아침에 너무 피곤해. <laughs> 그러니까 아기도 밤에요, 수유하느라 깨면 네, 한 번 정도는 그럴 수 있는데 두 번 깨면은요, 너무 낮에 피곤해서 맨날 이렇게 가수면 상태의 느낌? 그리고 짜증이 굉장히 길고 그러면서 잠을 잘 못 자요. 잠을 잘 못 자요. 그래서 밤중 수유가 백 일이 넘은 아기가 한 번을 하는 게 아니라 두 번을 한다. 그러면 그 아기는 낮에 반드시 짜증이 많고 낮에 제대로 수유를 못해요. 그리고, 어, 밤에, 밤에 한 번 먹는 거를 제대로 먹어야 되는 거예요. 제대로. 제대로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밤, 낮, 뭐 분유 수유하는 엄마들은 낮 수유 일 회 양보다 밤 수유 일 회 양이 더 많다. 막수 말고요. 새벽 수유.
그러면 오전 수유는 반토막 나죠. 그건 당연한 거예요. 이런 거예요. 아기가 밤 수유 때 새벽 세 시에 막 낮에는 뭐 백이십 밀리리터밖에 안 먹는데 막 새벽 세 시에 여덟 시에 먹고 잤더니 아기가 한, 한, 어, 한 일곱 시간 만에 먹으니까 막 이백을 땡겨요. 이백을 다 먹여버렸어. 애가 너무 잘 먹으니까 이거라도 먹여서 수유양을 채워야 된다는 생각으로 먹여버렸어요. 아침 수유 반토막, 점심 수유 반토막, 오후 세 시 수유, 그때부터 겨우 백이십, 백삼십 먹어줄까 말까. 근데 엄마들의 두려움은 뭐예요? 새벽 세 시에 좀 덜 먹이면 자꾸 깬다는 거예요. 그죠? 그 고비를 넘어가셔서 낮 수유를 늘리시면, 지금은 새벽 수유를 하고 잘 못 자도, 좀 적게 먹어서 좀 못 자도 나중에는 낮 수유가 올라가면서 새벽 세 시 그, 거기서 깨지도 않아요. 깨지도 않아요. 깨지도 않습니다. 진짜요, 엄마들. 우선 아기가 왜 짜증나는지 이유는 아셨죠? 네. 자, 낮잠을 많이 자면요, 낮수유 양이 줄어들어요. 낮잠을 많이 자는 애기 낮수유 양 제대로 먹을 리가 없습니다. 낮에 많이 재우시잖아요. 잘 자면 잘 먹겠지. 그건 생후 육십 일 이후에는 절대 통하지 않는 애기예요. 네. 잠을 너무 못 자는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낮잠을 지나치게 많이 자는 거를 말하는 거예요. 지나치게 많이 자는 애기 밤에만 먹습니다. 밤에 주면은요, 찍소리 안 하고 쫙쫙 받아 먹어요. 네. 그리고 꿈수 양 채우려고 저 꿈수 하시는 분들, 꿈수 몰래 먹이잖아요. 나중에 애기가 꿈수 먹을 때 굉장히 화를 내고 못 먹이게 하고요. 오히려 잠 깨서 막 신경질 내고. 어, 그리고 꿈수로 몰래 가지고 하루 겨우겨우 막 팔백 밀리리터를 채웠어. 낮에 점점 안 먹어요. 낮에 점점 안 먹습니다. 먹은 기억은 없는데 속이 더부룩한데 내가 왜 먹어야 돼? 난 먹은 기억이 없어. 근데 속, 맨날 속이 더부룩해. 이 속이 언제 풀리지? 막 이러면서 컨디션 안 좋아가지고 낮에 짜증 많다는 거죠.